첫 번째는 목 돌리기. 몸에 힘을 빼고 천천히 원을 그리며 돌립니다. 방향을 바꾸어 반대 방향으로도 실시하는데 이때 가능한 천천히 자극되는 스트레칭 부위를 느끼며 실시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팔꿈치 원 그리기. 의자에 앉아 팔을 접어 손끝을 어깨에 댑니다. 팔꿈치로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어깨를 돌려주는데 이때 팔꿈치가 귀 뒤로 갈 수 있을 정도로 앞, 뒤, 옆으로 크게 돌려주면 운동 효과 만점. 세 번째는 다리 들어 옆으로 올리기. 벽을 짚고 서서 무릎을 편 채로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발등을 허리 높이 이상으로 올렸다가 반대 발등 위를 지날 때까지 내려줍니다. 다리를 내릴 때는 무릎이 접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네 번째는 무릎 들어 올리기. 벽을 짚고 서서 한쪽 무릎을 가슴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 부드럽게 무릎을 내려 발 뒤꿈치가 엉덩이 높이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위아래로 흔들어 주는데 이때 무릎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섯 번째는 빠르게 무릎 올려 찍기. 한쪽 발 무릎을 굽힌 상태로 앞으로 들어 올립니다. 다시 똑같은 발을 바깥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이 동작을 양발을 번갈아 가면서 실시하면 동작 완성! 여섯 번째는 허리 숙여 양팔 돌리기. 양팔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섭니다. 상체를 숙여 한 손으로 반대쪽 발등을 교대로 회전하며 터치하는데 이때 과도하게 허리를 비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일곱 번째는 팔 돌리며 점프하기. 가볍게 점프를 하는 동작과 함께 양팔을 곧게 펴서 돌립니다. 어깨 관절의 가동 범위를 최대한으로 할 수 있도록 큰 원을 그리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빠르게 팔을 돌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덟 번째는 전신 비틀며 전진하기. 양팔을 벌리고 보폭을 크게 하여 앞으로 걷습니다. 양발은 지면에 고정한 상태로 몸통을 좌우로 균형을 유지하며 비틉니다. 동작이 끊이지 않도록 부드럽게 앞으로 이동하며 실시하면 동작 완성!
아홉 번째는 다리 들어 올리기. 양손을 지면에 닿도록 하고 한 다리를 뻗습니다. 뻗은 다리를 뒤로 천천히 들어 올리는데 이때 무릎을 굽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로써 청소년들의 유연성 증진을 위한 동적 스트레칭 프로그램 아홉 가지를 모두 마쳤습니다. 어때요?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으로도 몸이 더 유연해지는 게 느껴지죠? 각 스트레칭 동작마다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자세를 유지하고 몸의 좌우 이 회 실시하도록 하며 본 운동에 들어가기 전과 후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의 개념으로 실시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